이제 막 스타트업을 시작하고 계신다면은 혼자 하시는 것보다는 먼저 이런 비즈니스 경험이 이제 충분한 선배나 멘토를 만나면 참 좋을 것 같아요. 저는 그 중에 프라이머가 최고라고 생각하고 혹시 사업 준비하고 계시다면은 프라이머의 문을 두드리셔라.
항상 꿈꿔왔던 스타트업들의 큰 무대인 프라이머 데모데이에 제가 직접 참가하게 돼서 정말 영광이었고요. 좋은 분들과 좋은 시간 네, 지낼 수 있어서 너무 네, 감사합니다. 네.
안녕하세요. 저는 핸드메이드 장터 서비스 아이디어스를 운영하고 있는 김동환입니다. 오늘 십오 회 프라이머 데모데이가 열리고 있는데요. 프라이머 데모데이에 피칭을 하시는 많은 대표님들에게는 본인의 아이디어를 처음으로 많은 대중들에게 알릴 수 있는 기회가 되고, 또 참석하신 청중들에게는 이런 새로운 아이디어와 열정을 가장 가까이에서 느낄 수 있는 굉장히 의미가 있는 자리인 것 같습니다. 오늘 피칭도 뭐 피칭이지만 또 오늘 참석한 어, 다양한 스타트업들이 앞으로 얼마나 더 크게 성장해 주는지를 꼭 같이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프라이머를 통해서 저희 기업을 많이 알릴 수 있어서 좋았고 많은 투자자분들이 저희 회사에 관심을 가져주셔서 그런 부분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습니다.